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아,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썬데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장기 투자 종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 종결 영상. 제 영상을 보시고 나면, 예, 아, 그래, 삼성전자 역시 장기 투자 해야 되겠구나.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긴 몰라도 지금 다 물려 계실 거예요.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물려 있으실 겁니다. 뭐 여기가 바닥이다, 뭐 저기가 어쩌다, 여기다, 뭐 삼성전자 이때 되면은 뭐 팔아야 된다, 어쩐다 저쩐다, 온갖 노이즈가 팽배한 이 상황에 핵심을 정확하게 중심을 그냥 예, 탁 집어드리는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께 만들었습니다. 아, 일단 요것부터 여러분 보시면서 시작을 하시죠. 자, 삼성전자 분기 실적 추이입니다. 여러분, 분기 한 분기당 실적 추이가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밑에 거는 보실 뭐 아예 볼 필요가 없다, 뭐 이걸 떠나서 밑에 거에 의미를 두지 마십시오. 밑에 거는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 영업이익의 의미를 일단 두지 마시고, 자, 삼성전자가 지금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자, 내 계좌는 마이너스지만, 예, 아, 뭐 남들이 좋다고는 하는데 이게 진짜 좋은 건지, 자, 밑에 건 보지 마시고, 자, 지금 삼성전자의 진짜 모습, 다른 노이즈, 뭐 TSMC가 가, 뭐, 뭐 이익이 좋아서 우리가 가고 다 떠나서 모든 걸 이제 다 잊어버리고요. 자, 새롭게 리셋하면서 보시자고요. 자, 예, 오십 조 앞에 오십 조대 매출에서, 예, 삼 분기 때 육십 조를 이천이십 년입니다. 삼 분기 때 세 번째, 예, 육십 조대를 가서 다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예, 작년 삼 분기부터 지금까지 매출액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칠십 조대를 가고 있죠. 저는 올 삼 분기 팔십 조 언저리나 팔십 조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올해 삼 분기에 팔십 조가 안 되더라도 저는 어, 내년 상반기까지 포함을 해서 삼성전자가 조만간 매출 팔십 조 시대를 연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자, 제가 지금까지 모든 노이즈 다 잊어버리자고 했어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지금 매출액이 오십 조대 회사에서 육십 조대 회사에서 지금 칠십 조대에서 이제 팔십 조대로 넘어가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매출액이 이제 팔십 조가 되면 이제 앞에 실적은 잊어버리죠. 지금 앞에 이거는 이제 과거입니다. 우리가 보는 건 다 과거고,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팔십 조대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매출액이, 자, 팔십 조면 여러분 삼성전자 일 년 매출액이 삼백 조가 넘어갑니다. 자, 삼백 조가 넘어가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 삼성전자가 삼백 조, 삼백이십 조, 뭐 삼백삼십 조 되겠죠. 내년, 내년 기준으로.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 엠앤에이 안 하겠습니까? 저는 엠앤에이 한다고 봅니다. 엠앤에이를 하면 여러분, 우리가 그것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엠앤에이 하면 엠앤에이 한 회사가, 예, 그 회사가 매출이 뭐 일, 이조겠습니까? 그 회사도 몇십 조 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년에 뭐, 뭐 올해 안 된다 하더라도 내년에 뭐 올해 연말에 만약에 엠앤에이를 하면 내년 초나, 그래서 자, 그 회사하고 우리 삼성전자 기존의 매출액 한 삼백이십 조, 삼십 조에 그 회사 매출하고 합치면 물론 사백 조까지 될지 내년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후년에는 사백 조 매출이 가능하다. 자, 삼성전자 여러분 영업이익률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물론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됩니다. 뭐 넘을 때도 있지만 보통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그 정도 돼요. 자, 좀 좋게 잡아서 매출액 사백억에 영업이익 좀 잘 나와가지고 이십 퍼센트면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면 팔십 조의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몇 년 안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삼 년 안이라고 봅니다. 삼 년 안에 팔십 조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예요. 그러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천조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기 지금 현재 삼성전자 시가총액 사백 조 조금 안 되죠. 우선주 합친다 하더라도. 그래서 우리는 다른 노이즈를 다 제하고서라도 이것만 보고 우리는 달려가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크게, 예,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예, 남자는 뭘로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예, 힘, 그 다음에 뭐 능력, 이거 아닙니까? 예, 여자분들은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뭡니까? 예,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으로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께 제가 정말 이 부분 보고 가자고요. 여러분들 지금 다 마이너스인 거 다 알아요. 팔만 원대 물리고 칠만 원대 물리고 억울한 거 다 알아요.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는 건 아는데 적어도 이거는 보고 내가 지금 그래도 괜찮은 회사에 올라탔는지 아닌지 정확하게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 그리고 저도 미장에 투자하고 있지만 이거 팔고 수익 나니까 여러분 세금 생각보다 나갈 때 휘청합니다, 여러분. 환차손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제가 그, 그때, 그때 샀었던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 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삼성전자의 사 나노미터 공정 수율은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을 했습니다가 아니라 상-, 당연히 상승은 했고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연말에는 현재 오 나노가 제가 오 나노미터 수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삼성전자 사 나노 연말에 수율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옵니다. 상당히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TSMC도 사 나노미터 수율에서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감안을 할 때 저는 삼성전자의 거래선 내 입지는 하반기로 갈수록 더 굳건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최초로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이 gate all around 삼 나노 양산에 성공을 했는데 지금 삼 나노 수율도 기대치 이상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파운드리 빛을 못 보죠. 왜냐? 아직까지 이게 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직까지 아리까리한 거예요. 삼성전자 파운드리 생각하면. 그렇지만 이 장이 조금 이제 좋아지고 하반기에 삼성전자 수율 사 나노 잘 나오고 삼 나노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대까지 나오고 고객사도 좀 유치하면 저는 삼성전자 valuation 지금 가격은 저는 분명히 아니다라고 여러분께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어, 삼 분기에는 디램 출하량이 저는 급반등할 수도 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을 저는 하고요. 어, 이렇게 되면 어, 시장 투자 심리도 저는 상당히 개선되면서 주가 회복도 가파르게 삼 분기 말 사 분기부터는 이어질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도 저는 삼성전자가 어찌됐든 간에 굳건한 이 등, 물론 매, 매, 그 이제 수량으로는 일 등입니다. 근데 매출액으로도 저는 어, 이걸 무슨 깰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그 하드웨어 초격차, 뭐 폴더블이라든지 이런 슬라이드폰 이런 것들에 대한 하드웨어 초격차 기술은 지금 애플도 뭐 디자인은 일반 바 형태 디자인은 제가 뭐 인정을 해요. 그렇다 치더라도 이 새로운 형태의 폼 팩터 이 하드웨어 초격차는 결코 삼성을 넘볼 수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그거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 중도 많으시겠지만 팔만 원대에서 들어오셔가지고 뭐 물타기 하고 뭐 이렇게 좀 육만 원대 회복을 해, 해봤자 아직까지 마이너스 손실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으실 거예요. 비자발적 장기 투자 하시면서 제 영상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말 기준, 기준의 개인 투자자들이 뭐 오십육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 말에 이백만 명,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소액주주가 오백만 명이 됐기 때문에 이 일 년 만에 무려 한 이백구십만 명, 삼백만 명 최근에 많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 가격대가 이천이십일 년 삼성전자 평균 단가가 칠만 원, 팔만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육만 원이라는 가격은 사실상 짜증나는 가격인 건 분명합니다. 허탈함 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 제가 장담할게요. 육만 원에서 칠만 원, 팔만 원 가는 그 사이에 개인 투자자분들 엄청나게 물량 내놓을 겁니다. 그 물량 외국인들이 다 받아 먹고 이제 십만 원 넘기면서 또 한번 삼성전자는 어, 언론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겠죠. 십삼만 원, 십오만 원 넘어가면서 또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때 또 들어올 겁니다. 아이고 내가 팔만 원에 팔았는데, 아이고 칠만 원에 팔았는데 이게 십사만 원, 십오만 원 같네? 또 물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삼성전자의 이런 걸 보시고 이제 엠앤에이하고 앞으로 계속 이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파운드리 실, 파운드리 수율은 좋아질 수밖에 없고 첨단 공정의 고객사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계속 고착화 될 건데 이 열매를 계속 먹자고요. 같이. 제가 간곡하게 삼성전자 다른 거 노이즈 모든 노이즈를 다 버리시고 이것만 보고 가자고요. 매출액, 예, 영업이익률은 이 매출액의 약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많을 때는 이십 퍼센트까지 나오더라. 이것만 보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올 연말 내년 따뜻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